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2022년 12월 2일 금요일입니다. 금일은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또 금방 또 새로운 좋은 소식이 올 것이다. 금요일은 행복한 불금이다. 이러면서 신나게 웃어보는 그런 금요일이네요. 여러분, 저도 그렇지만 <laughs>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야, 엊그제 금요일 같은데 벌써 일주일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나 할 정도로 참 빠른 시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요. 이제 본격적 겨울이 다가왔고요. 날씨가 엄청 추워지다 보니까 손이 시렵죠. 그래서 옷차림은 두꺼워지고 있고, 그러다 보면 게을러서 <laughs> 이불 속에서 박차고 안 일어나고 싶을 때도 있죠. 그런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잘 일어나서 또 새롭게 하루를 출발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불 속에서 따뜻한 <laughs> 그 온기에서 퍼뜩 일어날 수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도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한 가지 방법은 10부터 0까지 거꾸로 세면서 벌떡 일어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10, 9, 8, 7, 6, 5, 4, 4, 2, 1, 0 스타트 하고 벌떡 일어나시는 분도 있고 5부터 0까지 세서 일어나시는 분도 있습니다. 5, 4, 4, 2, 1 일어나시는 분도 있고 아자아자 화이팅 하면서 일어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간단한 이런 스트레치를 하고 목 운동, 몸도 약간 풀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살짝 일어나시는 분도 있고, 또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눈 뜨자마자 푹 일어나다가 어깨에다 <laughs> 허리 뜯고 어깨 뜯고 목 뜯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떤 방법이라도 아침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이죠. 이왕 일어났으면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늘 마주하고 있는 게 거울이잖아요. 거울 속에 나는 내가 웃어야만 거울 속에 나도 함께 따라웃죠. 내가 화나 있으면 거울 속에 나도 당연히 화가 나가 있죠. 그래서 그러잖아요. 낙하산하고 얼굴은 펴야 산다고. <laughs> 공중에서 비행기에서 낙하산을 딱 메고 떨어지는데 착 펼쳐줘야지 착지하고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낙하산이 안 펴지면 죽은 것 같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얼굴도 늘 펴지 않고 찌푸리고 있거나 인상 쓰고 있거나 하면 내 감정과 내 몸은 함께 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한번 웃고 나면 몸도 가뿐해집니다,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벌써 12월 2일이 되었잖아요. <laughs> 참 빠르게 지나가는 이런 시간 속에서 순간순간순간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필요합니다. 웃음도요, 습관이거든요. 웃는 것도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웃게 돼요. 그러나 인상 찌푸리고 있는 것도 습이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의식적으로라도 우리가 혼자 있어도 미소 짓고 웃는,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축복한다. 그래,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잘 될 거야. 잘 풀린다. 괜찮아. 이렇게 하면서 위로의 메시지, 암시를 막 주면서 나 사랑 프로젝트에 또 도달하면 되겠죠. 여러분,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마음의 여유가 없다 그래요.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나 돌아볼 겨를이 없고, 그러니 세월은 흐르고 낙은 없고 쓸쓸하고 외롭고 해놓은 성과는 없고, 그런다고 한탄하고 할 것이 아니라 이 시점부터 2022년 12월 2일 금요일부터 매일매일이 새롭고 신나는 하루하루를 우리는 받는다고 인지를 하고 <laughs> 그 와중에도 우리가 좋은 것을 표현을 자꾸 하다 보면 정말 좋은 일이 많이 끌어당기지거든요. 어디 멀리 가야만 행복한 것이 아니죠. 내가 있는 이 삶의 현장, 이 현장이 제일 귀하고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미소 짓고 금방 웃고 또 웃는 금요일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금요일 12월 2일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